안녕하세요. 문화연구소 노올자 대표 김정은입니다. 저희 단체는 경북의 대표 콘텐츠, 재미나고 신나는 콘텐츠를 만들고자 설립된 단체입니다. 저희 뮤지컬 연분홍치마가 봄바람에는 20대만 해도 세상의 중심, 이 세상의 주인공이었던 사람들이 30대, 40대, 50대, 60대를 거치면서 가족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조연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무대에 나와서 자신의 얘기로 주인공이 되는 그런 순간들을 표현한 연극입니다.
제가 이제 개똥벌레 노래에 한 소절, 두 소절을 이제 부르게 되는데 저희 딸이 우리 엄마 참 용감하다. 어떻게 노래를 못하는 엄마가 이 공연을 한다고 지인들을 초대할 수 있을까? 나는 그 엄마의 용기에 정말 박수를 보낸다. 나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제 틀을 하나 깼다고 할까요? 그 지평을 넓힌 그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관객들이 와서 격려해 줬으면 좋겠어요. 참여자들에게 은퇴라는 질문을 해봤어요. 모두들 은퇴는 없다. 단지 직업이 바뀔 뿐. 여기 참여자들은 두 번째 20살, 세 번째 20살을 맞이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분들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응원이 필요하고 격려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같이 응원하고 화이팅해요.